안녕하세요, 단신입니다. 어, 일단 음, 원래 어제 교도소를 바로 갈까 하다가 그 생각해보니까 이 총포상 사격장 이쪽에 가면은 상당히 많은 탄약을 구할 수 있다라고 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저기를 좀 갈까 할 거예요. 어차피 에코크릭은 좀비가 많이 없고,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여기 어딘가에서도 총포상이 하나 있다라고 들었는데 봅시다. 여기도 총포상이 있긴 하네요. 근데 에크론까지 가면 좀비가 많을 것 같고, 플라스크 쪽 농사 총포상 저쪽도 있긴 한데 너무 많으니까 일단 저기 한 군데만 털도록 하겠습니다. 사격장, 근데 좀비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저쪽도. 그래서 사격장 쪽만 이제 총기랑 탄약을 최대한 털고, 그걸로 교도소 털 때 또 총기가 일부 나올 거거든요. 이제 거기까지 하고 바로 연구소 가겠습니다. 이제 차는 어 이게 알브이 차량이 그 스피포 가면은 여러 대 나오거든요. 그 중에서 하나로 갖고 왔고, 이제 좀 큰 차량은 이제 마지막까지 좀 쓰려고 갖고 왔습니다. 어, 일단 잠잘 수 있게 의자 하나만 추가했고, 이 스피포 차량에 이미 종이 박스들이 많이 있어서 좀 충분히 그 뭐죠? 네, 종이 박스가 많이 있어서 충분히 이제 짐 같은 거는 싣기 좋을 것 같고요. 무기는 근데 또 충분히 많이 챙겨왔어요. 좀비가 많을 거라고 예상이 돼서. 그래서 잠은 안전하게 안에서 자고, 이제 한 가지 좀 걱정되는 게 이제 물인데, 제가 물을 충분히 챙겨오지 않았거든요. 근데 아마 사격장 건물에 있지 않을까 생각드, 생각이 되고, 안 되면은 에코크릭 근처에서 집 하나 털어서 이제 거기서 물을 마-, 조달하는 걸로. 여기 엄청 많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좀 공간을 좀 찾아서 애들을 소환해도 소환해야 되니까. 오, 어, 이거 화염 얘, 얘, 얘 가져가고 싶다. 이제 좋긴 한데 얘 도끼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이쯤에서 하죠. 음, 여기 무, 얘는 이게 있을 수도 있어. 없네. 네, 가죽 장갑밖에 없고. 보자. 좌석에 아이템이 있다네요. 어, 도끼 있다. 물이 없기 때문에, 어, 일단 안쪽 한 군데 뚫긴 뚫어야 되거든요.
물이 없기 때문에 화장실을 하나 뚫어야 돼요. 저긴 아닌 것 같고. 그러니까 자는 곳은 마련이 돼 있는데 지금 이제 물이 없잖아요. 이렇게 하다가 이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. 화장실이 없나? 공간에? 어, 있다. 됐다. 이제 여기는 불이 어, 왜 안 보이냐? 잠깐만요. 화장실. 어, 드, 드디어 찾았네요. 어이씨. 어, 생각보다 엄청 없네요? 그 예전에 어디서 봤을 때는 그 좀비가 여기 되게 많다고 들었었거든요? 엠십사 나왔다. 그러니까 엠십사가 없으면 삼공팔은 쓸모가 없거든요? 그 세 발짜리로 써야 돼요. 이거 장전 돼 있으니까 이거 써보죠. 쓸모가 없어.
오. 어? 엠 십육 나온 것 같다. 아싸.
네, 여기서 일단은 종료하겠습니다.